평시랑 똑같아.
내가 내 계정이 저기에 멜로우 4층 있대.
8시 40분까지.
달에
한번 가보자.
8시 50분까지 교실 입실이구만.
아보는 게 드디어 꿈을 이뤘군.
음,
일단 4층에 내가 봤거든?
알고 있다고요?
아니, 일단 저 4층은 원래, 아니, 4층은 절대 근무탈 하질 않아. 왜냐면, 멜리는 저번에 깼을 때 다음부터 이제 00, 이제부터 안 한다 라고 했는데,
학교도
음.
말한다?
휴, 달에
이걸 또 한다면, 이거는 절대 멜로우야!
고세구인데 귀엽습니다. 알고 있다고요?
멜님이 저렇게 잘할 수가 없거든, 일단.
팝니다.
봐봐, 저기 멜로우. 그럼 내가 한번 실제 보내볼게.
감사하긴 한데
멜로우, 멜로우, 멜로우. 어, 여기 있다.
휴, 달에 와보는 게 평생 소원이었는데 드디어 꿈을 이뤘군.
봐봐, 이거 멜라보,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귀엽습니다. 알고 있다고요? 이 고세구는
여러분 있어봐요. 제가 멜로우님 이거 캐릭터 좀 보고 올게요. 여기 있다, 멜로우TV. 멜이 저번 스킨을 바꿨나?
멜로우가 잼못타에서 가만히 있는다면? 자, 잼못타에 한번 가만히 서 있어봐야지. 오, 애들 몰린다.
어, 아닌데? 아니에요. 진짜 뭐지? 아, 4층인데 저갈 수가 없거든요? 일단 실수 한번 보내볼게요.
누구세요? 멜림이 누구? 아,
이거 멜로우하면 멜로우 TV 가입하고 있어야 하거든요?
저 완전 팬이에요.
어? 안 보내는 거 보니까 일단 90% 멜로우 사칭 있고, 사칭 있나? 아씨, 모르겠다.
잼못타에서 내가 멜로우라는 걸 증명해 보이겠어. 자, 잘해보자.
일단 멜로우님이 진짜 못해.
멜로우라는 걸 증명한 게 아닐까? 멜로우가 잼못타에서 가만히
진짜 저거 사칭의 가능성 99.99%입니다. 이 영상이 멜로우님에게도 갈 수 있게 널리 퍼뜨려주세요.